집안 사람.
家人。
있다.
有。
잘못.
过。
하는 것은 좋지 않다.
不宜。
격노하다.
暴怒。
가볍다.
轻。
포기하다.
弃。
이 일.
此事
말하기 어렵다.
难言。家人有过，不宜暴怒，不宜轻弃。
집안 사람의 잘못이 있으면 지나치게 화를 내서도 안 되고 가벼이 흘려버려서도 안 된다.
此事难言。
그 일로 말하기 어려우면
家人有过，不宜暴怒，不宜轻弃。此事难言。
집안 사람의 잘못이 있으면 지나치게 화를 내서도 안 되고 가벼이 흘려버려서도 안 된다. 그 일로 말하기 어려우면.